교수님, 일본에서 정치인 피습 사건이 그 요즘은 좀 뜸하지만 예전에는 또 많이 일어났었다면서요.
네네. 음, 예, 그렇, 그렇습니다.
음.
일단 주된 사건을 간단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 먼저 천구백삼십이 년, 그러니까 사십오 년 이전인데요. 어, 이때는 일본 군인들이 정치인을 많이 총격 어, 해가지고 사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음. 음. 아무래도 그 군국주의 시절이니까요.
예, 군국주의 시절이니까 아, 그 군국시대의 시작이라고 알려져 있는 것은 천구백삼십이 년 오월 십오일이죠. 오일오 사건으로 유명합니다. 이누카이 수상이 에, 당시 일본 군인에 의해서 총격당해가지고 사망했습니다.
예.
어, 이누카이 수상이 일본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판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불만을 품고 어, 군인에게, 그러니까 현직 총리가 어, 그, 어, 어, 총격으로 사망하는 초유의 사건이 일어났던 거죠.
예. 음. 혹시 이 사건이 일어났던 곳이 지난번 우리가 얘기했던 그 총리 공관 그 건물 안에서 일어났던 거 아닙니까?
아, 예, 예, 그런 것입니다.
음.
그래서 유령이 나온다라는 이야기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네, 그렇죠. 예.
그리고 그 다음은요, 천구백삼십육 년 이이육 사건입니다. 어, 이이육 사건도 어, 사실 총리 관저가 무대가 됩니다.
음. 예.
그때 오카다 총리를 노렸지만 어, 오카다 총리는 숨어서 오카다 총리하고 얼굴이 비슷한 그 택시, 아, 그, 어, 어, 운전기사가 피살을 당했고요.
음. 예.
그것뿐만이 아니라 어, 전직 총리 두 명이 피살됐습니다.
음. 아, 현직 총리는 피했지만 전직 총리가 두 명이나 죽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번에도 아베는 전직 총리잖아요.
그러네요.
예, 이때 전직 총리 다카하시라는 사람하고 어, 사이토 마코토라는 조선 총독도 진행, 예, 그 사람이 예, 그 피살을 당했습니다.
네. 예.
이러한 사건 역시 일본군에 의해서 어, 자행된, 예, 그래서 이때는 일본은 그 군부에 의해서 어, 공포적인 분위기 속에 에, 들어갔습니다.
음. 아.
일본 군부가 하는 곳에 에, 일본 사람들은 어떤 반론도 제기하지 못하게 된 사건이 아까 오일오 사건하고 이 이이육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자, 다음 보시면요.
음.
이제 에, 사십오 년 이후의 이야기인데요. 아베 신조 전 총리의 외할아버지 키시 노부스케도 어, 습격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 예.
예, 그러니까 아, 아베 가문은 그 그렇게 외할아버지하고 또 이번에는 외손자가 어, 이런 식으로 어, 습격당해가지고요. 어, 이거는 천구백칠십 년 칠월이었고요. 당시 키시 노부스케는 어, 그 유월에는 미일 안보 조약을 국회에서 통과시켰습니다.
음. 예.
예, 에, 거기에 에, 그러니까 아까도 이야기했죠. 어, 우익들은 제야의 우익은 반미다. 그, 어, 어, 키시는 친미 반공.
예.
예, 키시도 어, 제도권에서는 상당한 극우이지만 그러나 재야 극우가 볼 때는 그 미국의 일본을 팔아넘겼, 넘겼다.
음. 예.
그렇게 보이는 거죠.
음.
그러니까 재야 우익 활동가에게 찔린 것입니다. 어, 그 부위가 허벅지였기 때문에 에, 큰 부상에 이르지 못했지만 잘못하면 어, 이게 에, 에, 그 지면적인 부위를 어, 찔릴 뻔한 거죠.
예. 예. 음. 음.
어, 이러한 사건이 좀 있었고요.
예. 어, 지금 얘기 좀 전에 얘기했던 그 반아베 <clears throat> 단체 사람들하고 비슷한 사람들한테 당한 거네요.
네네.
그러니까.
예, 예.
예.
에, 물론 그 반아베 단체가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지 아직 어떤 이야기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말을 못 하고요.
예. 음, 예.
어, 그, 그런 식으로 그 수사 당국에서는 수사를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 정도입니다. 아직요.
네.
자, 천구백육십 년 시월에는 또 당시 사회당의 탄스가 열일곱 살 소년에게 일본도로 찔려서 사망하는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음. 이건 너무나 유명한 사진이죠.
그렇죠. 아사누마 위원장이 바로 비살을 죽었던 거죠.
예.
이 사람도요.
음.
그래서 당시 사회당 단대회에서 이러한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사실 그 당시는 자민당하고 사회당의 이 대 전단 체제가 만들어져 있었지만 사회당은 여기서 내리막길로 갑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그만큼 그래서 자민당이 장기 집권라는 것이 만들어졌는데 에, 그러한 하나의 계기가 된 사건이 됐습니다.
예. 음. 예.
어, 그만큼 중요한 인물의 에, 그 사망이라는 것은 하나의 세력의 몰락을 가져올 수도 있다라는 면에서 어, 이번에는 그 어, 일본 자민당의 극우파의 분열이라든가 쇠퇴 이러한 이야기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음. 예. 그럼 몽몽리 몽몽리님께서 저 사람이 열일곱 살 이렇게 하셨는데, 예, 예, 노, 예, 꽤 놀라워하셨습니다.
자, 네, 예, 고등학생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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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얼굴을 봐도 굉장히 그 어, 어린 어, 얼굴을 하고 있잖아요.
<clears throat> 네. 엄청 어려 보이죠. 예. 음.
그런데 너무 끔찍한 사건을, 네, 이러한 어린 사람들의 배후에는 누가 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나 그것을 믿게 하여서 사회당이 그 일본에서 제거해야 하는 그러한 악의 권위다라든가 그런 이야기를 쭉 듣고 있으면 그 사람이 알아서 그러면 내가 제거하겠다, 이런 식으로 될 때까지 그 하면 이게 배후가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음, 음. 예. 음. 예. 음.
내가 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요.
예.
예.
그렇죠. 예.
자, 그 다음은 아주 큰 인물들은 아니지만 꽤 습격당한 사람들이 일본에서 있었습니다. 어, 간단하게 좀 정리를 했는데요. 천구백구십 년 일월 어, 나가사키시의 모토시마 시장이 우익이 충격을 하여서 이때로 총으로 중상을 입었습니다. 죽지는 않았고요.
음, <clears throat> 네.
네, 같은 해 시월 니와라는 중앙위원이 육상자위대 주둔지 기념행사에서 우익에 찔려서, 이거는 칼로요, 찔러서 사망했습니다.
음. 칼에 맞았군요. 예.
이거는 사망 사건이고요. 구십이 년 삼월 가네마루 신라는 자민당 부총재가 연설 중 우익에게 총격으로 당했습니다.
예.
그러나 피해가지고 무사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러한 총으로 사용하는 사건도 꽤 있었습니다. 이천이 년이 돼가지고요, 시월이었습니다. 민주당의, 그러니까 지금은 입법민주당이지만 그 입법민주당의 모체가 된 민주당 어, 이시이 중앙위원인데 우익에게 자택 앞에서 찔려서 사망했습니다. 이건 사망 사건이고요.
음.
이천육 년 팔월 자민당 카토 고이치 중앙위원회 집이 그리고 삼소가 방화돼가지고요, 다 어, 불타버렸습니다.
예.
아, 이것도 우익에 의한 그 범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 범인들은 그 우익 혹은 거기에 가까운 사람들이다.
음.
이천칠 년 사월 나가사키시의 이토 시장이 선거 유세 후에 야쿠자의 총에 맞아서 사망합니다.
아, 이렇게 많았습니까?
예, 이것도요 조금 줄었습니다.
<laughs> 예. 아, 그래요.
더 있습니다. 어, 네, 에, 그래서 일본에서는 어, 그러한 총으로 위한 어, 그러한 피격 사건이 좀 있었고, 총이 아니더라도 어, 칼로 사람을 찔러가지고 죽이는 것도 꽤 있었습니다.
예. 음. 음. 예. 일본의 이 그 정치인들에 대한 테러가 이렇게 많았는지 정말 몰랐습니다.
네.
아까 제가 오랫동안 안전한 나라로 있어서 그랬나 보다 이렇게 했는데 그 말이 무색 무색할 정도입니다.
<laughs> 네. 예, 그러니까 안전하다라고 사실상 잘못된 정보를 일본인들에게 주었고 정치인들에게도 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무방비한 상태에서 어, 유세를 어, 한 장면을 노림으로 당했다.
예. 음. <clears throat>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네요. 예.